특대형 양파를 수확하는 재배 방법. 30여 년간 한국 춘란을 키우고 200여 평의 텃밭을 가꾸면서 얻은 소소한 경험들을 공유하려고 만든 채널이에요. 이번 영상은 텃밭에서 굵은 양파를 다 수확하는 방법에 관한 것인데요. 어렵지 않아요. 양파 이파리 숫자를 많고 길게 하고 도복되어 수확 전까지 싱싱하게 유지하면 되는데 영상으로 한번 보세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5월 양파밭이 아주 무더운 햇빛에, 뜨거운 햇빛에 아주 구가 쑥쑥 비대하고 있습니다. 아우, 5월달에 아주 온열볕이 곡식들을 살찌게 하네요. 오늘은 <laughs> 양파 좀 수확량을 높이고 크게 수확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장 <laughs> 나오는데요. 여기가 양파밭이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이 양파밭을 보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양파가 구가 크려면요, 양파 잎수가 많아야 됩니다. 이거 보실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밑에 하나 생까지 11네요. 11인데 이 잎수가 적어도 9개, 10개는 돼야 됩니다. 그래야 되고, 이 잎 길이가 한 1m는 돼야 아주 A급 양파를 수확을 해요. 이 잎장 하나가 양파 우리 그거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한 10개 정도 되면은 10개 정도 이 막 그게 생겨가지고, 양파는 보통 그 3.3m 곱하기 3.3m 그 한 평에 한 120개 정도가 심어지는데요. 보통 14 곱하기 14cm로 해가지고 심거나 15 곱하기 13cm로 심으면은 한 120개 정도가 심어지고요. 14 곱하기 13cm 간격으로 심으면은 한 140개 정도가 심어지는데요. 모든 곡식이 많이 심는다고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적당한 넓이를 줘야 됩니다. 오늘이 지금 5월 12일인데 보통 6월 10일경에 양파를 수확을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양파를 좀 굵게 키운다고 우리 텃밭 농부님들 비료하고 물 팍팍 주신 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수확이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지금 물하고 비료 주면은 뭐 구비대에 뭐 어느 정도 도움이 된가는 모르겠지만 그거 안 돼요. 저장성만 떨어집니다. 그러시니까 지금은 물과 비료를 끊어야 할 시기입니다. 그래가지고 구가 탄탄해지고 잘 연그를 때, 그럴 때 수확을 해야 저장성도 높아집니다. 그래가지고 아까측에 말을 하다가 말이 다 들어갔는데요.
3.3 한 평에 한 120개 정도 14 곱하기 14cm로 심으시면 120개 정도 모가 들어가는데요. 거기서 좀 겨울 추위에 죽어버린 것들, 그리고 좀 덜 큰 것들, 이런 걸 빼면은 한 100개 정도 상품성 있는 것을 수확을 합니다. 우리 전문 농가에서 판매를 할 때요. 100개 정도 수확을 했을 때 이 구 크기가 한 300g 정도면은 한 망 반이 나오고요. 400g 정도 크면은 두 망이 나옵니다. 그래서 양파 수확량은 많이 심는 것이 아니고 딱 적당한 간격으로 심어 가지고 구를 크게 키우는 게 수확량을 높이는 방법이고요. 그러면은 이 구를 어떻게 하면 크게 클 것이냐, 이제 이걸 알아야 되는데요. 저도 양파를 오래 이렇게 한 십수년 텃밭에 조금씩 심어 봤지만은 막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그러진 않고, 최근 한 2년간 좀 이렇게 막 공부도 더 열심히 하면서 좀 많은 자료를 봤어요. 이 양파를 크게 키우려면은 일단 이 양파 잎수가 많아야 됩니다. 이 양파 이파리 하나가 양파 속에 우리 껍질 벗긴다고 하죠. 그거 하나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 양파 이 잎수가 9개, 10개는 돼야 큰 양파를 수확할 수 있고요. 또 이 이파리 길이가 한 1m씩은 돼야 광합성도 많이 하고 이 양분을 많이 만들기 때문에 구가 커집니다. 지금 이거 보면은 제일 밑에 처진 거 하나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네요. 이 속에 까지 이 정도면은 아주 큰 양파가 수확이 돼요. 그러면은 이 양파 이파리와 숫자와 이 줄기 크기를 어쩔 것이냐. 사실 이건 4월 달에 이미 결정이 되어 버렸어요. 이파리 숫자와 이 길이가 4월 달에 이미 다 커버렸습니다. 그래서 5월 달에는 양파를 크게 키우기 위해서 할 것이 없어요. <laughs> 이미 4월에 결정이 나버렸습니다. 그러면 4월 달에 양파 이 이파리 숫자를 늘리고 이 길이를 크게 키우게 하기 위해서는 어쩔 것이냐. 그건 이제 웃거름을 잘 줘야겠죠. 웃거름. 우리 남부지방 같으면은 저는 보통 2월 중순경에 주라고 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남부지방 해안지방 같은 경우는 1월 말부터 웃거름 주기를 시작을 하네요. 근데 저는 항상 2월 중순경에 웃거름을 줬습니다.
뿌리가 1월 말 정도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 움직이기 시작한다게요. 그래가지고 한 2주 정도 지나면 약간 이파리가 이렇게 이파리도 움직인 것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파리가 움직인 것이 보일 때 웃거름을 주라고 했는데, 사실 좀 더 당겨서 뿌리가 움직일 때 줘도 좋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겨울에 날씨가 춥고 육안으로 확인이 안 되니까 저는 잎이 움직인 것을 보이면 먼저 주십시오 해가지고 2월 중순에 있는데요. 1월 말부터 3월까지 웃거름을 주고, 그러면은 그것을 영양을 흡수해 가지고 양파 잎수가 늘어나고 길이가 커집니다. 그래서 굵은 양파를 수확할 수가 있어요.
양파는 잎수가 많고 길고 싱싱해야 비대기 때 구가 크게 되는데 도복이 되고 잎의 영양분이 뿌리로 이동하면서 엄청 빠르게 커집니다. 수확 시기 늦게까지 비료를 주고 수분을 높여주면 저장성이 떨어져요. 텃밭에서 자가소비용으로 재배하시는 텃밭님들은 수확 한 달 전까지만 주세요.
근데 작은 걸 심으면은 한 단이 좀 더 들어가요.
도복이 되어도 잎이 싱싱하게 유지되어야 영양분을 뿌리로 이동시켜 양파가 굵어지니까 칼슘 비료는 5월에도 엽면 시비를 해주시면 좋고 또 수확 후 저장성도 높여줘요.
그러니까 큰 거 심는 것하고 작은 거 심는 것하고 모종값이 한 5만원 정도 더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이번 영상 도움되셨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